2025년 10월 14일 가을의 저녁에서 KBS에서 일하고 있는 양영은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잠시 개인적인 말씀과 소개를 드리자면 제가 이 사회 요청을 받았을 때 사실 두 번이나 거절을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제게는 기라성 같은 선배님과 황현정 전 KBS 아나운서 선배님도 자리하고 계시고 또 제게 동경의 대상이었던 MBC의 정혜정 전 아나운서 선배님도 자리하고 계시고요. 지금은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끼는 후배인 KBS의 박지연 아나운서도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제가 이 자리에 서는 것이 맞느냐에 대한 그런 고민이 많았었기 때문입니다. 그분들 외에도 사실 오늘 여기 대단한 분들께서 이영주 선생님의 30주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제가 잠시 뒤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는 30주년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모르겠습니다. 30년 전이면 1995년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때 저는 고등학생이었습니다. 몇 년이 지나서 어느 날 황현정 선배께서 진행하시는 열린 음악회를 보게 됐어요. 근데 선배님께서 너무나 예쁜 옷을 입고 계셔서 그 옷이 어디 옷인지 찾아봤습니다. 이영주 컬렉션이 있었고 당시 갤러리아 백화점에 있었던 이영주 컬렉션을 찾아갔던 게 선생님과 인연의 시작이었습니다. 거의 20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영주 선생님과의 인연이 시작되었고 20여 년이 흐른 지금 중견 기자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축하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30년을 정말 한결같은 열정과 또 성실한 장인 정신으로 함께 오신 이영주 선생님께 먼저 큰 박수를 보내드리는 것으로 오늘 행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영주콜렉션 30주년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빛내주신 분들을 몇 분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과 매우 깊은 관계를 맺으신 분이신데요. 앰배서더 호텔그룹의 정현숙 감사님, 네, 오늘 멋진 자리에서 이렇게 또 좋은 행사를 할 수 있게 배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곡 언론문화재단의 김인숙 이사장님 오셨을까요? 앞쪽에 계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지혜로운 여성의 정대련 이사장님께서도 자리해 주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세계적인 57 거장 7회가이신 전용복 선생님께서도 자리를 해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청리움 주경택 한컴그룹 대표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서울관광협회 조태숙 회장님 반갑습니다. 여성경제인협회를 맡고 계신 이선희 회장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신문사의 김효선 사장님께서도 자리해 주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리고 서울신문의 문소영 고문님 오셨습니까? 저희 주식회사 센틸리언의 김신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영창코퍼레이션의 김태영 대표님 반갑습니다. 한국호텔협회를 이끌고 계신 유용종 회장님 부탁을 받았습니다. 한국여성유권자연맹을 이끌고 계신 김성옥 회장님 반갑습니다.
저에게는 이영주 선생님을 알게 해주신 정말 고마운 KBS 전 9시 뉴스 진행자이신 황현정 선배님 반갑고 감사합니다. 같이 한 시대를 풍미하셨던 MBC의 정혜정 아나운서 선배님도 자리해 주셨는데요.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바쁜 시간 정말 저녁 뉴스 시간을 쪼개서 와준 저희 박지연 아나운서 KBS 후배님 반갑습니다. 네, 분들을 모시고 오늘 이렇게 기쁜 자리에서 만났으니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 행사에 들어가기 전에 가장 먼저 소개를 해드릴 분은 이번 이영주 30주년 컬렉션을 위해서 특별히 콜라보 작가로 귀하게 모신 분인데요. 이영주 선생님은 아시다시피 많은 작가분들과 콜라보레이션을 기회 될 때마다 진행해 오셨습니다. 저희가 귀하게 모신 정경연 교수님을 모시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패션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아티스트 정경연 선생님께서는 장갑 작가로 유명하신 분이신데요. 홍익대학교 미술대학에서 40년 동안 후학들을 가르치시고 이중섭 미술상을 수상하였고 워싱턴 여성미술관, 국립현대미술관 등의 작품이 소장되어 있는 작가십니다. 현재는 한국섬유패션정책연구원의 이사장으로 재직하고 계시고요. 최근에는 블랙홀 시리즈로 높은 작품 세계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소개가 너무 거창했습니다. 저는 사실 안 떨고 앉아 있었는데요. 우리 오늘 사회 보시는 분이 얼마나 떨린다고 앞에서 얘기를 하시는지 앞에 VIP 소개하시는 분들 얘기 듣고 보니까 저도 좀 떨리네요. 안녕하시죠? 다 오늘 우리 이영주 선생님 30주년을 특별히 축하하고 그동안의 이영주 선생님 옷을 오랜 시간 동안 보면서 함께 콜라보레이션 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사실 30년이라는 시간이 10년이면 강산도 모양하는데 세 번이나 지나서 저도 제 디자인 오랫동안 한 것들을 와서 고르고 보면서 함께 행복하고 보람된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우리 이영주 선생님이 제 장갑 손을 갖고 이렇게 자기 작품을 해주셔서 제가 오늘 받아서 이렇게 입었습니다. 너무나 멋지고 정말 한결같으신 분입니다. 또 이영미 선생님 그 주얼리는 제가 지금 목이 <laughs> 아프지만 너무 행복해서 목 아픈 것도 모르지만 이렇게 훌륭한 주얼리를 늘 창의적인 두 분을 보면서 오늘 이 자리를 함께 한 거에 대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오늘 이 자리에는 정말 제가 존경하고 김인수 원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 존경하는 그 선후배님들과 귀빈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성의를 다하는 의미에서 어저께 비가 오는데도 제 수장고 지방에 있는 의왕에 가서 들어오시다 보면 저 뒤에 장갑 작품 설치 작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 작품이 80년부터 해서 85년도에 끝난 작품입니다. 그러면 40년 됐겠죠. 그래서 지금 맨 끝에 태웠냐 그러는데 마지막에 먹물을 끓여서 마지막 타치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영주 선생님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저 장갑 작품과 브론즈도 80년대 브론즈지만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 작품을 설치하면서 정말 세월이 오래 가면서도 늘 정답게 함께 할 수 있는 친구 또 화두 그런 분들이 우리 오늘 여기 이영주 선생님 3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이영주 선생님이 30주년, 40주년, 50주년 더 활짝 크게 발전하시라는 걸 의심하지 않고요. 제가 작품을 하면서도 디자인 계통에 한 달이 걸치면서 일을 하다 보면 우리나라가 브랜드가 없는 것이 늘 마음에 걸렸습니다. 샤넬이든지 모든 브랜드들이 의류부터 시작해서 화장품, 향수 이렇게 나가는데요. 저도 이영미 선생님이 더욱더 발전하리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을 대표해서 이 자리에 선 것이 더욱 송구스럽고 영광으로 생각하며 인사말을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떨리는 마음으로 그렇지만 누구보다도 이 첫 무대의 중심을 잡아주신 정경현 교수님 말씀 감사드리고요. 정경현 교수님께서 무겁지만 너무 멋지기 때문에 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고 말씀하신 항상 주얼리 콜라보레이션을 같이 해주시는 분이시죠. 이영주 선생님께 정말 둘도 없는 언니이시기도 하고요. 늘 쇼에서 주얼리로 함께 선보이고 계시는 세미성의 이영미 대표님 모시고 말씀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큰 규모의 30주년 기념식을 하게 되리라고는 저는 상상을 못했는데 이영주는 저지르는 데는 아주 대단한 열정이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예쁜 여자아이하고 또 예쁜 옷을 그려서 맨날 입히는 것만 했거든요. 지금까지 한 100번 넘는 쇼를 하면서 모두 이제 초대 행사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티켓을 발행했어요. 근데 놀랍게도 이영주 남편분이 제일 먼저 손을 들고 몇 테이블을 막 협력을 해주셔가지고 당초 이제 좀 작게 생각했었는데 규모가 커졌습니다. 지난 30년 동안 보이지 않게 묵묵히 도와준 가장 큰 후원자이면서 조력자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많은 그 고객분들이 정말 앞다퉈서 큰 마음을 내주셔서요. 뒤돌아보니까 이영주가 생각했을 때, 이 많은 여기 오신 이 고객분들이 정말 오늘 이 30주년을 있게 한 가장 큰 힘이었고 정말 고마운 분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30주년에 예, 쇼 주제는 감사입니다. 이영주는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그쪽에서 이제 오뚜꾸뚜루 그 웍에서 일을 좀 했었는데, 미국에는 그 파티 문화가 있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작은 공연, 뭐 전시, 뭐 또 정보 교류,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그런 살롱쇼가 종종 있잖아요. 이영주가 95년도에 처음 시작했을 때는 우리나라에서 패션쇼라 그러면은 전부 이제 높은 무대쇼를 주로 했었는데요. 그런데 그동안 이영주가 해온 쇼에는 보면은 제일 먼저 가장 맛있는 음식이 있었고요. 그리고 거기에 공연과 전시, 그러한 그 문화와 예술이 있었고, 그리고 모델은 고객과 같은 높이의 눈높이를 맞추는 그러한 그 라이브 쇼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모델은 의상과 매치되는 전체 뭐 헤어 디자인, 메이크업, 뭐 가방, 스카프, 주얼리, 백, 구두 아주 조화로운 연출을 보여주는 그런 융합이 이루어지는 쇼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특징은 럭키 드로우가 너무 많은 쇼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오늘 또 많은 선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여름에도 한 5점 정도의 옷을 구입을 했는데요. <clears throat> 이영주 옷에는 한 땀 한 땀 정성이 들어있고, 그리고 과하지 않은 엣지, 고급스러운 엣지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편안한 기능과 미래 트렌드가 들어있죠. 여기 30년 동안 계속해서 함께해온 그 연구실 선생님들도 한 테이블 지금 차지하고 계신데요. 우리 연구실 선생님은 옷을 지으실 때 실이 끊어지지 않도록 굉장히 노력하면서 작업을 하세요. 그 이유는 이 옷을 입는 분들이 전부 행복하고 그리고 큰 성취를 이루도록 생각하는 그런 염원을 담아서 굉장히 정성을 기울입니다. 저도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해외 전시를 하는데 저는 그때마다 이영주의 철학을 입고 그 자리에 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proud하고 그리고 정말 멋지고 품격 있는 저만의 개성을 보여주는 옷을 오늘 여러분 보시게 될 거고요. 오늘 정말 파티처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사 한 분 그리고 격려사 한 분을 30주년이기 때문에 청해 듣지 않을 수가 없어서요. 축사는 서울시 관광협회의 조태숙 회장님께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Welcome everyone. Thank you for joining us today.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서울특별시 관광협회 회장 조태숙입니다. 입추의 여지 없이 성황을 이룬 이 놀랍고 뜻깊은 자리에서 이렇게 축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어 매우 기쁩니다. 먼저 이영주콜렉션 30주년의 성대한 잔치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 자리의 주인공이신 패션 디자이너 이영주 사장님께 30년의 수성과 노고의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Let's give her 이영주 big hands!
우리나라 패션 산업의 중흥기라고 할 수 있는 지난 30년 동안 한국 패션의 선도적 역할을 자임하며 일가를 이룬 이영주 콜렉션은 곧 우리나라 패션 산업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동력이었습니다. 이영주 사장님의 그 열정이 우리나라 패션 산업의 선진화를 앞당겼고 그 철학은 패션쇼의 고품격화를 통해 패션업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제 기억 속에 이영주 콜렉션은 초창기부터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주한 대사와 대사 부인들의 맞춤 의상으로 해외에서도 입소문이 자자했고 바이올리니스트 장영주, 피아니스트 타경아, 그리고 오늘 참석하신 아나운서님, 연예인님들도 이영주 드레스를 즐겨 입었고 저도 오늘 이 이영주 자켓을 입고 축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 국빈을 맞이하는 중요한 행사 때는 의상의 품격이 곧 국격임을 깨닫는 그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다방면의 K컬처는 이제 K패션으로 세계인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패션 디자이너 이영주와 이영주 콜렉션이 패션계의 자양분 역할을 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 기회에 서울특별시 관광협회도 국격을 더욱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개발하여 서울시 관광협회의 특별 회원사이며 K패션의 홍보대사인 이영주 콜렉션과 같은 독보적 브랜드가 해외에서 더욱 각광받을 수 있도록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30주년을 기념하는 이영주 콜렉션의 성공적인 패션쇼를 거듭 축하드리며 내빈 여러분께도 아주 특별한 시간으로 기억되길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once again for your kind attention. I wish 이영주 event great success. I appreciate it. Thank you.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되게 더 부담이 되네요. <laughs> 저 어떻게 근데 이영주 사장님이라는 표현 <laughs> 멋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장님이시죠. 사업을 읽어가시니까 요즘 뭐 한국에 서울에 특히 호텔이 자리 잡기가 힘들고 호텔리어를 구할 수 없다는 뉴스가 매일 날 정도로 진짜 K가 정말 대세잖아요. 뭐 K 뷰티, K 의료, K 바이오, 뭐 K food 다. 그런데 그런 K를 대표하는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을 이끌어가고 알리시는 서울시 관광협회를 이끌어 가시려면 저 정도는 되셔야 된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회장님께.
여성경제인협회 이선희 회장님 격려사 부탁드려야 되는데요. 또 어떤 색깔로 격려사를 해주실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선희 회장님의 격려사 순서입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여성경제인협회 남서울지회를 맡고 있는 이선희 인사드리겠습니다. 태숙 회장님도 저희 남서울지회 또 임원이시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더욱더 이 자리가 아마도 뜻깊고 저도 같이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이영주 선생님이 한 땀 한 땀 해 나가시면서 또 고객 한 분을 생각하고 이분에게 이게 맞을까 어떨까 얼마나 가슴 조아리시면서 작품성 있게 이렇게 만들었을 거 생각하면 엄청나게 지금까지 30년이 300년 이상으로 고생을 하지 않으셨을까, 그리고 애쓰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내가 만들었는 작품이 아까 아나운서분이나 탤런트나 입고 나오셨을 때 어떻게 보여질까, 또 어떤 그런 리뷰라든지 이런 것들을 분석하면서 다 그것도 또 다르게 고객들마다 다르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디자인하고 이런 부분들이 지금의 아마 30년까지 이렇게 이끌어 오시는 분이 많지 않고 아마 이용 선생님이 다섯 손가락 안에 남은 선배님 중에 한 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여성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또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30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40년 때도 다시 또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이 더 축복해주고 축하해주는 이 자리가 되고, 저보다도 오늘 또 우리 여성경제인협회 6대 협회장님도 와 계시고 부회장님도 와 계십니다. 근데 제가 남서울지회 우리 이영주 선생님이 우리 회원이기 때문에 아마 저를 후배인데도 불구하고 저희를 하게 한 것 같습니다. 두 분께 다시 한 번 더 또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감사드리고 오늘 모든 우리 이영주 선생님을 힘차게 응원하는 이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한 땀 한 땀 하는 그 마음을 담아서 또 우리는 더 멋진 여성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